네, 안녕하세요. 창원 용호고등학교 교사 박병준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zep의 애셋스토어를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애셋스토어를 활용해 가지고 나만의 map을 만들어 가지고 기본적으로 설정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zep에 로그인하신 상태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애셋스토어를 클릭해 보시겠습니다. 애셋스토어가 뭐냐면요, 이 zep에서 만든 map뿐만 아니라 일반 유저들이 만든 map까지도 여기다가 올려두면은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크게 map과 object들을 다른 유저들이, 일반 유저들이 올려놓으면은 그것을 다운받아서 template으로 쓸 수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83개의 asset, 즉 83개가 다른 다양한 유저들에 의해서 올려졌다는 뜻이에요. map들이. 저는 이제 대부분 받아놔가지고 상관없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구매를 이미 했기 때문에 구매 완료라고 버튼이 뜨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Free라고 적혀 있는 것들 있죠. 얘네들이 다 무료 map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마 이렇게 뜨실 거예요. 지금 map을 구매 안 하신 부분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기라고 뜰 텐데, 사용하기 클릭하면은 구매가 된 겁니다. 네, 그래서 애셋스토어에 있는 map들을 다운로드 받아보시는 그런 것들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운받아서 이 map을 나의 map으로, 나만의 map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나만의 map으로 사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까 되게 다양한 게 생겼네요. 네. 그리고 object라고 하는 것들도 다운받아서 쓰실 수가 있어요. 네. 보시면 이렇게 object는 그 map 안에 이렇게 심는 그런 것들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심어내는 이미지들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을 다 다운받으실 수가 있는데, <clears throat> 자, 이 다운받은 거를 이제 활용해 가지고 어떻게 map을 만드는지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른쪽 상단에 본인이 닉네임 클릭하셔서 나의 space 목록 한 번 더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뜨실 건데, 여기에서 눌러주셔야 될 게 space 만들기입니다. 자, space 만들기 누르시면은 zep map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zep map은 방금 전에 애셋스토어에서 다운받으신 map이 아니에요. zep에서 모든 유저들한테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map들이고, 구매한 map을 가셔야 방금 전에 선생님들이 애셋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으신 map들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하나 고르셔가지고 클릭하시면 space 이름을 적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도 설정하시려면은 설정하셔도 돼요. 그래서 만들기 해보시면은 만들어졌어요. 다른 사람이 애셋스토어에 올린 건데 그거를 단순히 복사해가지고 나만의 메타버스 공간을 만든 겁니다. 예, 어렵지 않죠? 예, 이거는 그 사람의 맵이 아니에요. 선생님들의 맵입니다. 자, 첫 번째로 하셔야 될 건 뭘까요? 맵을 운영하시는 입장에서. 그렇죠. 이 맵에 들어오게끔 해야 되겠죠. 초대하기입니다. 초대하기. 우측 하단에 초대하기 눌리셔서 초대 링크를 복사하셔도 되고요. 제일 간단한 건 그냥 이 위에 있는 맵 주소를 복사하시면 됩니다. 복사하셔서 붙여넣기 하시면은 끝나요. 어렵지 않죠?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지금 두 번째로 선생님들이 이해해 주셔야 될 부분들은 호스트 메뉴에 있는 것들입니다. 호스트 메뉴에 있는 것들이고요. 보시면 뭐 사용자 설정들은 기본적으로 다 되어 있는 것들입니다. 카메라는 어떤 카메라 쓰지, 마이크는 어떤 마이크 쓰지, 스피커는 어떤 식으로, 마이크는 볼륨을 좀 낮출까 높일까, 뭐 이런 식으로 자유자재로 조절하실 수 있어요. 기타 설정은 뭐 스페이스에 배경음악 같은 게 있었을 때 너무 소리가 작아요 하면 키우시면 되고요. 너무 소리가 커요 하면은 줄이시면 됩니다. 스페이스에 가끔씩 음악 깔리는 그런 메타버스 맵이 있거든요. 그거 접속하실 때 이렇게 볼륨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모든 유저가 다 쓸 수 있는데 호스트 같은 경우에는 맵의 소유자에게만 보이는 기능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기본적인 맵 설정 같은 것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비디오, 오디오 기능을 금지하는 것도 있습니다. 금지시키면 이렇게 카메라와 마이크가 꺼집니다. 카메라와 마이크가 모든 유저들이 사용을 할 수 없게 돼요. 네. 그리고 채팅 금지도 이렇게 해놓을 수가 있고요. 화면 공유 금지도 가능하고, 그리고 스태프 입장 시 스포트라이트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스태프 입장 시 스포트라이트가 뭐냐면은, 스포트라이트라는 기능을 일단 먼저 아셔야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메타버스 플랫폼들은 아바타의 거리에 따라서 화상 대화를 할 수 있고 없고가 갈리거든요. 그러니까 아바타가 가까워지면은 그 가까워져 있는 아바타들끼리만 화상 대화를 할 수가 있는데, 아바타가 이제 물리적으로 이렇게 거리가 멀어지면은 그 대화를 할 수가 없는, 예, 자동으로 이렇게 그 화상이 스르르 꺼지고 목소리도 점점 작아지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 있잖아요. 이 맵에서 아바타가 뭐 어떤 아바타든 간에 어떤 거리에 있든 간에 내 목소리를 듣게 해야 될 때가 있어요. 뭐 세미나 같은 거를 이제 한다거나 행사 같은 걸 한다 할 때, 그럴 때에 이제 쓸 수 있는 기능이 스포트라이트 기능인데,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 스포트라이트를 스태프들이 입장할 때마다 상시로 이렇게 탁 켜게 해주는 그런 기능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유저의 embed 기능 금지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일반 참가자가 embed를 못하게 하는 겁니다. Embed는 제가 보여드렸었는데 얘 있죠. 유튜브 이제 지난 시간에 띄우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유튜브나 이미지나 뭐 화이트보드, 기타 등등을 이렇게 embed해서 띄울 수 있는데 이걸 기능 금지해 놓으면요, 이 메타버스 맵에 들어오는 모든 유저들이 이미지라던가 유튜브라던가 게임이라던가 다 실행할 수 있어요. 그 방금 보시면 미디어에 보시면 그 미니 게임도 이렇게 있거든요. 네. 이 미니 게임도 이렇게 실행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런 것들을 호스트 아니고서는, 스태프 아니고서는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찌르기 알림 금지가 있습니다. 찌르기가 이제 G버튼 눌리면 찌르기가 된다 했었는데요. 찌르기 알림이 너무 심해서 시끄럽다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알림 금지를 해놓으시면은 G버튼을 눌러도 안 됩니다. 지금 G버튼 눌리고 있는데 지금 손가락이 안 나가고 있어요. 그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스페이스 보안은 비밀번호랑 관련된 거고, 유저 권한 관리에 가시면은 여기에다가 나 혼자서 맵을 관리하기 힘들 때 있죠. 그럴 때 여기에다가 이메일을 추가하면은 추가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권한도 설정할 수 있어요. 이렇게 권한도 설정할 수 있고, 잘못했어 하면 제거하기 누르시면 없어지고요. 스페이스 세부 설정 그리고 후원 설정이 있는데, 후원은 뭐냐면은 이제 zep에서 그 gem이라고 하는 그 화폐를 사용합니다. 그 화폐를 통해 가지고 이 맵에 있는 유저들에게 후원을 할 수가 있는데, 후원 같은 것들을 이 공간에서 하기 싫다 하면은 비활성화 누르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스페이스 세부 설정까지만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페이스 세부 설정을 보여드릴게요. 클릭이 안 될까요? 아, 됐네요. 네. 이름은 이제 학교 스페이스 세부 설정 하시면 되고요. 스페이스는 뭐 간략하게 소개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썸네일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은, 썸네일이 뭐냐면요, 이게 썸네일이에요. 지금 이렇게 딱 스페이스 딱 목록 했을 때 보이는 이 기본적인 그 이미지 파일들 있죠. 얘네들이 썸네일이에요. 그 썸네일을 여기다가 등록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는 말씀을 드렸고, 공개 여부에 대해서는 공개를 할 거니 비공개를 할 거니, 그리고 뭐 whitelisting이라고 해가지고 특정한 유저들 빼고는 아무도 못 들어오게 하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첫 방문 맵이라고 해가지고 zepschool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 맵이 뭐냐면은 스페이스의 하위 항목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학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학교를 들어가는데 입구가 여기라잖아요. 근데 다른 맵으로 이동을 한 거예요. 지금 똑같은 학교라고 하는 스페이스인데 이 스페이스 안에 포털을 통해 가지고 연결해 놓은 그런 공간들이 있는 거예요. 그 공간들, 각각의 공간들이 맵이에요. 이 맵들인데 그 맵을 첫 방문한 곳을 어디로 할래를 바꿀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교실 1로 바꿀래요 하고 저장을 해볼게요. 그런 다음에 제가 방금 전에 그 학교라는 공간을 들어와 보겠습니다. 들어오면은 교실로 첫 이동 공간이 바뀌어요. 예, 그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도메인 제한하기라고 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도메인 제한하기는 말 그대로 gne.go.kr 해가지고 비로그인 플레이어 접속 제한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gne.go.kr의 도메인으로 로그인한 유저가 아닌 유저들은 이 학교 맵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네, 그런 식으로도 이제 보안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인원수 제한 같은 것들도 할 수 있고, 뭐 구글 Analytics 아이디는 뭐 구글 도구를 활용해서 통계를 내주는 겁니다. 그런 거가 되고, 그리고 방문 기록 다운로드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이거는 24시간 기준으로 이제 설정을 해가지고 할 수 있는데, 다운로드를 하면은 지금은 이제 제가, 그죠? 저만 이렇게 접속을 했지만 원래는 이제 쫙 떠요. 다른 맵, 다른 이메일 가진 유저들이 이렇게 접속을 했고 이렇게 나갔고 하는 거 있죠. 그런 것들이 쫙 뜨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런 식으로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잘못 이 스페이스 지울래 하시면은 스페이스 삭제하기 눌리시고 delete 하고 확인 눌리시면은 삭제가 되는 것까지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맵 에디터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지 기본적인 기능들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